네, 요즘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재미없습니다. 주가가 떨어지거나 오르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주식을 사야 되는 적기인가 아니면 팔고 도망가야 되는 시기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주식의 평균 가격입니다. 다 떨어졌죠? 그전보다. 에코프로비엠 이것도 하나 같이 볼 겁니다. BM도 마찬가지로 떨어져 있습니다. 56만원 정도까지 갔다가요. 요즘에 돈의 흐름이 어떻습니까? 그전까지만 해도 코로나 폭락 이후로 한창 오를 때는 엄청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선호했습니다. 왜냐하면 올랐기 때문이죠. 주식이 계속 오를 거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엄청 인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오히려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런 우려 때문에 투자 자산에서 다시 안전자산, 은행으로 돈이 흐름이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합리적인 이유를 들어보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주식으로 성공하신 분이죠. 예전에도 성공했지만 현재까지 주식 투자하시고 계신 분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네요. 주식 투자 리스크는 제로다. 자, 이런 가정을 맞다고 쳐봅시다. 이 파란색이 회사의 성장입니다. 노란색이 주가라 볼 수 있죠. 보시다시피 회사의 성장과 주가는 같이 가지 않습니다. 크게 흔들리면서 갑니다. 자, 지금 조정받는다 생각해 봅시다. 그 전에 먹을 게 이만큼 있다. 성장 대비 실제 주가입니다. 이만큼 먹을 게 있는데 이렇게 주가 조정 크게 하면 보시다시피 먹을 게 훨씬 많아요. 만약에 이 명제가 맞다면 지금 투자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하나 알아봐야 될 게 있어요. 주가는 왜 오를까? 생각해 보십시오. 자, 크게 생각하는 것들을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세력 때문에 오른다. 에코프로비엠으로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세력 때문에 오른다. 거래량 늘어나면서 세력이 와서 올렸다. 이런 이유로 오를 수도 있고요. 수급, 외국인, 기관, 개인 이런 주체들이 많이 들어오면 주가가 오른다. 아니면 차트로 투자한다. 골든크로스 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내용이죠. 정배열 나면서 거래량 늘어났다. 이런 이야기 하죠. 그리고 뉴스, 좋은 뉴스 나면 또 급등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업 성장 때문에 주가가 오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매일 보는 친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옆에. 근데 내일 무슨 옷을 입을지 맞출 수 있습니까? 그 친구가 똑같은 옷을 입는다. 한 번은 맞출 수 있겠죠. 근데 계속적으로 맞출 수 있습니까? 주사위를 던져봅니다. 이게 6이 나올지 맞출 수 있습니까? 아니면 더 쉽게 동전을 던져서 양면 계속적으로 맞출 수 있어요? 카지노 같은 데 가면 카지노 회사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51%, 플레이어가 49% 확률로 설정돼 있다고 합니다. 이런 1%의 확률 차이로 카지노가 돈을 따게 되죠. 자, 확률은 도박입니다.
맞죠? 자, 세력 들어올 수 있다. 이거 맞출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맞출 수 있습니까? 내가 세력 주체도 아닌데 어떻게 맞춥니까? 수급, 외국인 기관이 살지. 확률이죠. 차트도 어떤 기법이 있다. 근데 그게 항상 맞습니까? 안 맞죠? 뉴스, 좋은 뉴스가 내일 나올지 알 수 있습니까? 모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했던 주가가 오르는 이유 1번부터 4번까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기업 성장은 알 수 있습니다. 자, 성공한 사람들이 뭐라 하는가 봅시다. 주식시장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22년 주식 전망 몰라요. 워렌 버핏 할아버지 예측해서 돈 벌고 싶지만 난 못한다. 돈 많이 번 분들 다 하나같이 말합니다. 예측 못한다고. 참고로 피터 린치 아저씨는 돈 한 보따리 많이 벌어서 미국 월가의 전설입니다. 대분들 말씀처럼 이런 확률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항상 말합니다. 그러면 요런 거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 이 세 분보다 잘났다고 생각하는 분들 저렇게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누구인가? 없지요. 그래서 100번 하다가 한 번에 실패로 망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돌아가 봅시다. 그러면 워렌 버핏 할아버지 말대로 어떻게 리스크 없는 투자를 할 것인가? 주식 투자는 미래를 맞추는 겁니다. 맞죠? 이 미래를 맞출 수 있습니다. 누구나요? 그러면 미래를 맞춰서 성공한 분들, 그분들을 따라야 되겠죠. 자, 성공한 사람들은 어떻게 주식 투자를 했나 봅시다. 딴 거 필요 없고 기업 분기 공시 자료를 읽어야 된다. 기업 내용을 보라는 거죠. 좋은 회사 사라고 했는데 결국 실적하고 재무제표, 장기 투자할 기업. 썩은 회사에 장기 투자하지 않습니다. 동업할 회사, 좋은 회사, 돈 많이 번 회사죠. 그런데 투자하는 겁니다, 이분들. 이런 반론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실적은 과거일 뿐, 실적 좋아도 안 오르는 경우 많은데, 근데 이거는 하나만 보고 생각하는 거죠. 실적은 미래 실적 계속적으로 오를 예상이 돼야지 주가가 오를 수 있습니다. 주가는 그 회사의 성장이 꾸준하게 예상될 때 그때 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단기적으로 그 회사의 실력도 아닌데 실적 한번 좋았다 그런다고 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만 보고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현재 실적도 좋고 미래 실적 좋아진 회사에 투자해야겠죠. 자, 그러면 미래 실적을 예상할 수 있는 합리적인 방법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린 거에 반문해 보십시오. 자, 폐기물 업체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이 지역에 폐기물 업체가 하나 있어요. 근데 폐기물 업체는 구조적으로 이 지역에 하나밖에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폐기물 업체는 혐오시설이죠. 허가도 잘 안 납니다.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구조적으로 거의 독점의 위치에 있습니다. 이 지역에. 근데 이곳에 내년부터 공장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요, 국가에서는 폐기물 수량 줄이려고 단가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공장이 내년부터 늘어난 게 눈에 보이죠? 그리고 독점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더 이상 허가 날 수 없는 폐기물 사업이니까요. 그리고 단가도 국가에서 올려줍니다. 그러면 독점에 단가 올라가고 수량까지 늘어난다. 옆에 공장 생기니까요. 그러면 내년에 이 회사 실적 좋아지겠습니까? 나빠지겠습니까? 너무 당연하죠.
당연히 실적이 좋아집니다. 내년에. 이렇게 합리적인 방법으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거 있죠. 실적 좋아졌는데 안 오른다 주가가. 언제 오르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꿀이 앉아서 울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세계 시황, 뉴스 정보 열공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이 말의 의미를 생각해 보십시오. 외로운 늑대가 되라 이런 말 있죠. 뭐라 생각하십니까? 실적 좋아지더라도 아무도 안 봐서 주가가 안 오르는 회사 있습니다. 거기 투자하는 거죠. 외로운 늑대가 되는 겁니다. 다들 이렇게 투자하신 거예요. 자, 거기서 해야 될 게 있죠. 우리가 투자했던 회사 실적 좋아질 것으로 예상해서 샀죠. 그럼 어떻게 되냐? 3개월마다 실적이 나옵니다. 그 실적을 계속 확인하면 돼요. 어떤 사람이 말 듣고 투자하는 게 아니고 내가 확인할 수 있는 이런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건 공시에 나옵니다. 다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열공은 주식 사놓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 기업을 찾을 때 열심히 하는 겁니다. 이 기업의 내년 실적이 꾸준하게 좋아질 건가? 그런 회사를 찾을 때 열공하는 거죠. 자, 이렇게 실적이 향후 좋아질 회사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오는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초고령화 사회지요. 자, 15% 이상 고령화 인구가 있는데 45년 되면 36% 넘어설 예정입니다. 무조건 오는 미래죠. 막을 수 없습니다. 어떤 제약회사의 물건 임상 가다가 나중에 멈출 수 있습니다. 근데 초고령화 사회 무조건 오죠. 그러면 어디 투자하겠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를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 서흥 같은 회사 사는 거죠. 건강기능식품 만드는 회사. 그런 다양한 회사를 사면 됩니다. 분산 투자해서. 너무 쉬운 투자를 하는 거죠. 돈 번 선생님들이 말씀하십니다. 미래 투자 맞출 수 없다고. 근데 이거 있죠. 이게 되게 핵심적인 말이에요. 당장 내일 날씨는 몰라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있다는 건 알죠. 맞죠? 당장 주가 몰라도 미래에는 고령화가 오는 걸 안단 말입니다. 이걸 보고 투자하라는 이야기죠. 그럼 이제 에코프로비엠 보겠습니다. 악재가 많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되냐? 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실적입니다. 실적. 작년 동기 대비해서 얼마나 올랐나 보셔야 됩니다. 21년이죠. 12월. 자, 거의 2배 늘었죠. 매출이. 영업이익도 2배 늘었습니다. 순이익도 3배 됐네요. 어떤 악재도 실적을 이기지 못합니다. 이게 팩트예요. 팩트. 당장은 사람들이 겁이 나서 팔지요. 그렇지만 나중 결국 실적으로 갑니다. 지나보세요. 이 일도 다 잊혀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코프로비엠 같은 회사 냉철하게 보면 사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주식을 지금 사는 적기인가 알아봅시다. 이런 악재가 생겼을 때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피터 린치 말했죠. 좋아하는 주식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좋은 회사.
반값 떨어지면 좋은 거라 규. 이 기업의 사업성에는 문제가 없으면 사는 겁니다. 최적의 매수 타이밍은 시장에 피가 한 보따리일 때다. 지금 시장 피 많지요? 오히려 사람들이 안전자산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때 사는 거지 오히려. 피터 린치 아저씨가 또 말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돈 벌려면 집단으로 공포특급 하지 마라. 사라는 겁니다. 자, 이런 좋은 기회예요. 아시겠죠? 무조건 실적입니다. 자, 그리고 더 리스크 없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 이런 최고의 기업을 분산 투자하는 거죠. 삼성, 애플에만 투자하나 물어봤는데 50, 60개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합니다. 이거 해라면 어떤 분은 돈 못 번다고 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돈 많이 버셨습니까? 무조건 성공한 사람들 따라 해보십시오. 그게 맞는 답입니다. 아니면 그런 증명하시는 분들 생기면 그쪽으로 가야겠죠. 근데 우리가 볼 수 있는 훌륭한 분들은 이런 분들입니다. 우리가 이 시킨 대로 못하는 거는 우리 탐욕 때문이죠. 자, 그러면 리스크 없는 투자는 어떻게 하는 거냐? 내년에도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에 투자하는 겁니다. 그리고 분산이죠. 아무리 좋은 회사도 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게 분산하는 거죠. 우수한 기업의 주식을 보유할 때 시간 네 편이다. 기다리십시오. 기다리면 됩니다. 오늘의 결론, 지금 주식을 사는 시기입니다. 앞으로 미래 전망하지 말고 성공하신 분들처럼 그냥 매수 꾸준히 하십시오. 진짜 팩트는 기업의 수익에 있습니다. 당장 주식이 폭락해서 안 움직이더라도 성장성 보시면 됩니다. 리스크 없는 투자를 해보십시오. 시간이 돈을 벌어다 줄 겁니다. 끝.